여러분 정말 대박이에요. 대박입니다. 솔라나가 신규 블록체인 신규 주소가 급등을 하면서 이제 사상 최고치까지 기록을 했다라는 건데요. 쉽게 말해서 사용자 활동이 크게 증가를 했다고 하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솔라나를 찾는다 이거예요. 그렇다는 거는 투자자들이 그냥 단지 단기성으로 치고 빠지는 게 아니라 장기적인 목표까지 보고 있다라는 거죠. 심지어 솔라나는 무려 육 개월 사이에 이 팔백 퍼센트가 넘는 큰 상승으로 업비트 기준으로 일 위를 차지하면서 정말 큰 상승률을 보여줬는데요. 과연 이만큼 올라왔으니까 이 솔라나가 끝물이다? 아닙니다. 솔라나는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지금부터 백 배 이상도 갈 수 있고요. 이백오십 달러 그 이상의 목표까지 바라보고 있습니다. 솔라나의 시원한 상승이랑 함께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할게요. 일단 반에크에서 솔라나에 대해서 전망치를 정말 높게 잡고 있죠. 먼저 솔라나가 가지고 있는 특징을 한번 간단하게 볼게요. 빠른 거래 처리 속도, 그리고 낮은 거래 비용, 이 두 가지로 일단은 유명한 코인이에요. 솔라나가 다른 블록체인 플랫폼보다도 우수한 성능을 낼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바로 피오에이치라는 고유 메커니즘을 사용하기 때문이죠. 간단하게만 설명하자면 이거는 블록체인 안에서 시간을 순서대로 기록을 해요. 그리고 이걸로 거래를 확실하고 좀 더 빠르게 그리고 명확하게 증명을 할 수 있고 거래하게끔 도와주는 거죠. 이 기술이 디지털 경제에서 앞으로 솔라나가 차지할 수 있는 상당한 역할을 이제 해준다고 하는데요. 과거에는 사실 이더리움이랑 경쟁을 했을 때 그 경쟁력은 다소 떨어졌기 때문에 사실 솔라나의 자리가 미지수다라는 생각을 많이들 가졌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는 솔라나의 혁신적인 기술이 분명하게 드러나는 시대가 왔죠. 지금 우리는 어떤 시대를 살고 있나요? 바로 에이아이 혁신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에이아이 네트워크 그레이스가 솔라나 기반의 레이어 투 데이터를 롤업을 구축하고 있다라고 하죠. 이렇게 공식적으로 입장까지 밝혔고요. 이제부터 에이아이 테마에 조금 더 프로젝트에 집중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이 에이아이를 정말 우습게 보시면 안 돼요. 지금은 에이아이가 청소를 하고 영상을 만들고 일을 대신하는 시대가 온 거죠. 사람을 위협하고 있는 게 이 에이아이라는 거예요. 우리 사람들은 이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투자를 하고 돈을 쓸어 담아야 되는 그런 세상이 온 거예요. 솔라나가 그 중심에 있는 토큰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심지어 시총 기준으로 하면 솔라나가 이제는 오 위까지도 올라왔어요. 뭐 사실 제 생각에는 곧 삼, 사 위도 추월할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생각이 드는데, 지금 불장에서 돈을 많이 번 사람들을 졸업했다라고 하잖아요. 최근에 졸업한 사람들이 샀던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여러분들은 아시나요? 바로 알트코인, 밈코인이죠. 왜냐면 그만큼 가볍기 때문에 단기간에 돈을 벌기가 쉽거든요. 그런데 지금 여러분 이 코인 보이시나요? 도지코인, 시바이누, 페페, 그 다음에 이 코인이 자리를 잡고 있어요. 이게 지금 밈코인상에서 사 위를 차지하고 있다라는 건데, 사실 이 코인이 플로키랑 봉크보다 훨씬 순위가 아래에 있었고 아마 처음 보시는 분도 꽤 많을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이 코인이 사 위가 됐다라는 거죠. 왜냐면 이 코인은 지금 솔라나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코인이거든요. 대부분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코인들이 많죠. 그런데 사실 이더리움이 선도적인 블록체인의 플랫폼이기는 하지만 일단은 거래 수수료가 높죠. 그리고 이더리움은 과도한 거래가 많기 때문에 네트워크가 혼잡해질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러다 보면 당연히 거래 처리가 지연이 되겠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이걸 대체할 수 있는 솔라나를 찾는다 이거예요. 솔직히 이더리움을 뭐 당장 제쳐버린다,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여러분은 저랑 어떤 걸 하고 계신가요? 바로 돈을 벌기 위해서 돈 되는 걸 찾고 있는 거예요. 얘가 지금 이더리움을 제치든 말든 이건 둘째치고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출시가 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앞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이 끝이 아니라 계속해서 다른 가상화폐들도 이 자리를 잡기 위한 노력을 할 거라는 거죠. 이티에프 말도 안 된다. 네, 맞습니다. 당장의 솔라나나 다른 알트코인들이 어떻게 이티에프를 승인을 받습니까? 그건 말도 안 되죠. 하지만 우리는 상관없어요. 비트코인도 그랬고 이더리움도 그랬듯이 이 기대감, 될 거라는 기대감과 희망으로 시장을 움직이고 그것으로 우리는 돈을 버는 게 투자의 시장이고 목적이라는 거죠. 이더리움의 이티에프는 이제 머지 않았어요. 결과적으로 오월이 데드라인이잖아요. 승인이 나든 안 나든 그걸 떠나서 일단 중요한 거는 그 기대감으로 이 이더리움이 큰 상승을 주고 있고 앞으로도 줄 거예요. 그렇다는 거는 이제는 이 솔라나도 제이의 이더리움으로 자리매김을 할 수 있다. 자, 이 기대감에서 더 큰 상승을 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에이아이가 무섭게 자리 잡고 있는 이 시대에서 우리의 돈을 벌어줄 수 있는 이 수단, 이 코인은 바로 솔라나라는 거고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솔라나가 백 배 넘는 상승을 주면서 이제는 시총 오 위가 아닌 사 위, 삼 위 이렇게까지 착착 올라갈 수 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 거죠.
아, 그리고 제가 솔라나 하니까 제가 또 대박인 게 생각이 났는데 이게 예전에 우연히 보게 된 거거든요. 진짜 소름이 돋는 게 코인이 이 심볼이 있잖아요. 이건 솔라나 심볼인데 이런 심볼, 코인 마크, 엔에프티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이런 심볼을 제가 좀 찾아보다가 진짜 우리가 모르는 이 무궁무진한 세계, 그러니까 너무 소름 돋는 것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일단 제가 이렇게 왜 말씀드리는지 모르시는 분들 계실 거니까 거두절미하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사이트거든요. 그냥 Welcome to gallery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그냥 겉보기에도 엔에프티나 그림 사고 파는 그런 갤러리 사이트인 줄 알았고 이렇게 둘러보다가 저도 이상한 걸 좀 발견을 한 거죠. 네, 근데 사이트가 좀 대충 만들어진 건지 한번 보시면 보이시나요? 지금 타이틀과 이미지를 입력하라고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처음에는 직원이 그냥 좀 잘못 세팅을 한 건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런 사진들도 지금 보면 하나도 세팅이 안 돼 있고 좀 이상해요. 그냥 전체적으로 이상해서 그냥 아, 좀 이상하다 이러고 그냥 넘겼었는데 이제 갤러리 인사말도 보시면 일반적인 갤러리랑은 별다를 거 없이 보이지만 이게 지금 삼십 년 된 온라인 갤러리라고 되어 있거든요. 근데 원래 이제 하단에 보시면 홈페이지가 뭐 언제 만들어졌고 누가 만들었는지 이런 게 보이잖아요. 지금 확대를 한번 같이 해볼게요. 여기 보이시죠? 이게 이천구 년에 만들어졌다고 하니까 삼십 년이 안 된 거예요. 그리고 사토시 나카모토가 만들었고 뭐 비트코인의 숨겨진 얼굴, 지금 Face Behind Bitcoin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냥 봐도 너무 수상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보면 일단 이렇게 보이거든요. <laughs> 네, 여러분 이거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자, 관계자 외 뭐 접속 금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네트워크가 오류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지금 제가 확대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밖에 못 보여드리고 있는데 자, 여기 보이시나요? 너무 수상하죠? 누가 봐도 수상하기 때문에 저도 그냥 그때부터 파고들기 시작한 거예요. 좀 이런 코인 관련된 사이트 같더라고요. 이게 지갑 주소 같긴 한데 다시 확대를 좀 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좀 잘 보이시나요? 자, 근데 저도 뭘 의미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이것도 click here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누르라고 해서 지금 눌렀는데도 눌러지지도 않고 전체적으로 보면 사토시 나카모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그냥 전체적으로 기괴한 사이트긴 해요. 근데 뭐 항상 제가 같은 거를 좀 보여드리다 보니까 제가 조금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대신 이렇게 확대해 드릴 테니까 일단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정지를 해가지고 한 번씩 이렇게 해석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전반적으로 비트코인에 관련된 내용이거든요. 뭐 이천십 년에 지금 뭐 비트코인 삼십 달러를 갈 거고 십사 년에 뭐 천 달러를 갈 거다. 뭐 이런 내용은 얼추 다 맞는데 정말 얼추 맞기만 한 거예요. 마치 예상을 한 것처럼요. 그리고 이 아래쪽에 보시면 십구 년도에 제이의 사스로 사만 달러가 갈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십구 년도에 제이의 사스면 뭐예요, 우리? 코로나잖아요. 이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지금 육만 달러까지도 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코로나로 육만 달러까지 갔다라고 이렇게 상승을 했다고 썼을 텐데 이 사람은 지금 사만 달러까지밖에 예상을 하지 못했던 거죠. 근데 이 사람이 생각했던 것보다 시장은 더 올라준 거고요.
어, 사실 어떻게 예언을 했든 이게 지난 거니까 이제 이걸 보고 그냥 끝내려고 예, 저는 이제 종료를 눌렀는데 이제 다시 이렇게 갤러리로 들어가게 되더라고요. 근데 누가 봐도 수상하고 누가 봐도 누르고 싶게 생겼잖아요. 전에는 이게 두 개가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또 업데이트가 돼서 제가 내용도 업데이트를 좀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 되게 많은데 일단은 처음 보시는 분들 때문에 제가 몇 개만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이 글을 한번 보면 어, 도지코인에 대한 글이고요. 이십일 년도 사월 칠일에 쓴 글이거든요. 이게 도지코인에 대한 내용인데 일단은 일본어니까 좀 같이 번역을 해서 번역기랑 같이 한번 볼게요. 일단 이렇게 좀 긁어서 번역을 한번 해보면, 자, 개의 날을 축하한다. 소셜미디어 테스트판에 참신함을 선보인다. 그게 뭐 셀럽의 하나로 만든다. 이번이 처음이다. 뭐 하루 이틀 안에 이렇게 선보일 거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뭐 아마 대충 눈치채셨을 분들도 계실 텐데 못 채신 분들도 있을 테니까 제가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도지코인이에요. 자, 지금 이 사람이 이십일 년도 사월 칠일에, 그러니까 이때쯤에 글을 썼어요. 그런데 이때 하루 이틀 만에 어떻게 됐나요? 자, 여러분, 이 사람 말대로 도지코인이 이 이후로 오르기 시작했거든요. 엄청난 상승을 줬어요. 근데 아시겠지만 이때가 도지코인의 시작이었어요. 그런데 그 시작은 바로 일론 머스크가 에스엔에스에 도지코인에 대해서 밝히면서 올라갔잖아요. 그리고 이게 밈코인의 처음 시작이었죠. 그러니까 이미 도지가 어떤 셀럽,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셀럽이 일론 머스크라고 언급은 직접적으로 되어 있지는 않지만 사실 이 셀럽 때문에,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 때문에 도지코인이 오를 거다라고 지금 이 사람은 예언을 했다는 거예요. 그것뿐만이 아니고 좀 다른 거를 이제 한번 보면, 네, 이거 한번 볼까요? 이게 지금 시바이누 관련된 글이고요. 이십일 년 시월 이일에 이제 이렇게 쓴 글이에요. 이때 이제 또 해석을 해보면, 네, 최상의 프로젝트가 될 것이다. 사기로 시작한 것이 혁신이 되어가는 과정을 보여줄 것이다. 미래는 알 수 없다. 하지만 이것은 십오 일 이내 우리는 뭐 비트코인 이상이 될 거다라는 이제 내용인데, 자, 시바이누 지금 모르는 사람이 있나요? 거두절미하고 한번 같이 볼게요. 지금 이게 시바이누 차트거든요. 이십일 년도 시월이니까 한 이때쯤이겠네요. 근데 이때는 사실 이제 시바이누가 scam으로 시작한 게 맞긴 해요. 왜냐면 밈코인이니까 그냥 유행으로 시작했던 거잖아요. 근데 뭐 지금 이게 업비트에 상장되면서 지금 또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자리 잡은 코인 중에 하나잖아요. 그리고 이때 이제 대한민국의 십일 위 부자까지 탄생을 시킨 코인이고요. 이제는 뭐 시총 십이, 십일 위 이렇게까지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코인이고 확실히 혁명이 된 게 맞아요. 그리고 또 다른 걸 보면 동급 코인이네요. 이게 또 번역을 해보면 뭐 Happy New Year 봉크코인 airdrop 하면서 이 대란이 일어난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자, 이 봉크, 자, 일월 일일에 이 사람이 쓴 글이에요. 이십삼 년도 일월 일일이죠. 근데 이 코인 작년에 어떻게 됐나요? 무려 칠천삼백 퍼센트나 넘게 오르면서 대박이 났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제가 작년에 마지막으로 봤던 게 이 솔라나 관련된 코인이거든요. 자, 이거 이때는 또 제가 그냥 작년에 미친 건가 이러고 그냥 이제 넘기고 나서 또 최근에 이제 또 들어가서 봤더니 이게 정말 놀라운 게 진짜 솔라나가 육 개월 만에 이렇게 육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보여준 거예요. 근데 이거를 보고 제가 너무 소름이 돋아가지고 제가 그때 여러분들한테 처음으로 말씀드렸던 거, 자, 이월 오일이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잖아요. 새로운 글 올라왔다고. 그때 마지막으로 올라왔었던 게 이거예요. 제가 사실 이 코인에 대해서는 잘 몰라요. 그러니까 밈코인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잘 모르는 코인이고, 이제 뭐 주자루이누 뭐 이런 코인이고, 이제 월드코인이라는 건데, 여기서부터는 우리 여러분들이랑 같이 봤잖아요. 제가 거짓말 치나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한테 제가 영상 찍어가지고 링크 일일이 다 보내드렸거든요. 네, 한번 이렇게 직접 볼게요. 네, 이거 보이시죠? 네, 지금 최시현 전문가 일억 문자 구독자 전용 해가지고 제가 외부로는 유출하지 말아달라 이렇게 해서 우리 구독자님들만 보실 수 있게 이렇게 일부 공개로 해가지고 이월 십일, 이월 구일에 이렇게 공개를 했어요. 근데 이월 구일이랑 십일부터 한 달 내도록 이제 링크를 한 분 한 분 보내드렸거든요. 근데 지금 삼월이잖아요. 이때 월드코인, 자, 현재 가격 적혀 있고 이제 주자로 있는 코인까지 해서 여러분들한테 다 알려드렸어요. 근데 만약에 이제 문자를 뭐 보냈는데 못 받으신 분들, 이분들은 링크를 이제 아예 차단을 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너무 많이 보내셔가지고 이게 문자가 업데이트가 되면서 누락이 되셨다, 뭐 그런 특이 케이스 말고는 제가 싹 다 보내드렸거든요. 보시다시피 조회수도 보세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보셨어요. 그리고 제가 사신 분들은 좋아요를 좀 눌러달라고 했거든요. 이렇게 지금 월드코인 사신 분들은 육백 명이 넘고요. 주자로이누는 밈코인이기도 하고 매수 자체가 어려우니까 사실 많이들 못 사셨어요. 한 오십 분께서 사셨는데, 아, 진짜 이거 보세요. 월드코인은 얼마나 많은 분들이 사셨나요? 보신 분들의 절반 이상이 사셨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 사신 거 다 어떻게 됐어요? 진짜 정말 대박인 게, 일단 이게 주자로이누 코인이거든요. 이게 이월 구일부터 한 십일까지부터 이제 추천을 쭉 했으니까 매수할 수 있는 게 충분했고요. 지금 얼마까지 갔나요? 십일 원까지 갔잖아요. 자, 그런데 이거는 뭐 잘 모르는 코인이니까 뭐 못 샀다고 쳐도 이 월드코인은 지금 모르시는 분들 없으시잖아요. 요즘 이거 옆집 순이나 엄마도 지금 홍채인식 해가지고 월드코인 받으러 간다고 하고 있는 그 코인이에요. 제가 이거 이월 십일에 알려드렸죠? 한 이때쯤이에요. 아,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이때도 충분했어요. 어, 주자로 있는 코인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매수하기가 어렵다. 그런데 월드코인은 그냥 거래소에서 살 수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 많은 분들이 이미 사시고 수익 보신 분들 너무 많으시죠? 어, 사실 두 달 정도 걸린다고 하기는 했는데 생각보다 불장의 문턱이 좀 빨리 찾아오기도 했고 뭐 여기서 새로 올라온 게 또 있어가지고 그냥 저희도 포트를 한번 바꿔볼 수 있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우리가 지금 이 말도 안 되는 그 확인도 안 되는 이 갤러리 포트로 간다 이게 아니라 이 수많은 포트들 중에서 일부분 이 정도는 이 갤러리 포트로 가보자 이거예요. 왜냐면 지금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심지어 삼천 퍼센트, 오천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해준 이 종목들이 이 갤러리에서 언급이 돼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우리한테는 정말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다 이거죠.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뭐 전재산을 다 박아라 이렇게 얘기를 안 드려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정말 만 원, 십만 원 이걸로 해가지고 자 이거 지금 삼천 원에 샀는데 만 원 지금 넘게 갔잖아요. 그러니까 이 정도 수익만 봐도 얼마나 기분 좋아요. 여기서 이제 새로 이렇게 두 개가 올라왔는데 일단 이거는 뭐 궁금해 하실까봐 이게 눌러봤는데 이거는 노코멘트 이렇게 되어 있어서 아직까지 업데이트가 안 된 것 같고, 자 이거 새로 올라온 거죠. 자 이거는 지금 제가 똑같이 한번 번역을 해볼게요. 바로 이십사 년 바로 삼월 이일에 올라온 글이에요. 정말 최근에 올라온 거죠. 자, 에이아이의 혁명의 시작. 자, 그리고 뭐 비트코인의 무한한 성장. 이것이 미래의 혁신이 될 거다라고 하는데 이 월드코인도 사실 에이아이에 관련된 거긴 해요. 지금 여기서 언급된 에이아이에 관련된 코인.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에이아이 섹터 정말 유망하잖아요. 지금 여기서 언급되는 에이아이 코인, 아마 이 앞에서 언급된 월드코인과 뭐 이 밈코인을 포함해서 다른 코인처럼 어마어마하게 수익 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이 이 코인 궁금하시다 그러시면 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공일공 이이육육 공팔사오 여기로 에이아이라고 보내주세요. 저도 이 코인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충분히 공부를 하고 알려드리는 거거든요. 정말 대박인 코인이에요. 이번에는 진짜 놓치지 마시고 같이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서 돈 꼭 같이 많이 벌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돈 되는 정보로 찾아올게요.